목포 유달산에 있는 상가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상가 4곳이 불에 탔고 다행히 산불로 번지지는 않았습니다. 경기 침체와 고물가, 고금리 여파 속에 지역 경제가 얼어붙고 있습니다. 순천시는 민생회복지원금을 지급해 지역 상권에 활력을 불어넣기로 했습니다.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각 지역별 출마 예정자를 조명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은 강진군수 선거구도를 살펴봤습니다. 지난해 부동산 가격이 크게 올라 가구 자산은 늘었지만 지역별 불평등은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평균 자산은 서울이 가장 많고 전남이 가장 낮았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 뉴스입니다.
목포 유달산 인근 상가에서 불이 나 주변 상가 등 4곳이 불에 탔습니다. 목포소방서는 4일 오전 7시 53분 목포시 죽교동의 한 음식점에서 발생한 불이 순식간에 인근 상가로 번졌고 진화 작업 끝에 약 2시간 만에 완전히 꺼졌다고 설명했습니다. 소방당국은 정확한 재산 피해 규모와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목포 해경이 위험 예보주의보를 발령하고 안전사고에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목포 해경은 4일부터 6일 사이 강풍 등 기상 악화와 바닷물 수위가 가장 높은 대조기가 맞물린 만큼 안전사고의 위험이 있을 것으로 보고 목포와 신안, 무안, 영광, 해남 등 8개 시군에 걸쳐 주의보를 발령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강풍이 불면 조업이나 선박 운항을 되도록 자제해야 하고 대조기에 바닷물 수위가 상승하면 해안 저지대의 경우 침수 위험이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
전남도가 겨울철 강설과 결빙에 대비해 내년 3월까지 제설대책반을 24시간 가동합니다. 전남도는 고갯길 상습 결빙 구간 134개 노선 247km를 중점관리 대상으로 지정하고 3천여 명 비상근무반을 편성해 24시간 모니터링 체계를 가동합니다. 또 염화칼슘 1,998톤, 소금 4,810톤, 친환경 제설제 5,765톤, 제설장비 2,027대를 확보하고 상습 결빙 구간에는 염수 자동 분사 시스템 40곳을 운영합니다. 전남도는 선제적 제설 대응으로 안전사고 제로화를 추진한다는 방침입니다.
LG헬로비전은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각 지역별로 출마가 예상되는 인물들을 소개하는 기획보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은 강진군수 선거의 주요 입지자를 살펴봅니다. 장혜원 기자입니다.
농수산업이 근간인 인구 3만여 명 규모의 강진군. 최근 들어 고령화와 청년 유출이 가속화되면서 지역 소멸 위기에 처했습니다. 이 같은 구조적 위기를 극복할 차기 군수의 역할이 무엇보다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현재 거론되고 있는 강진군수 출마 예정자는 모두 4명. 더불어민주당 소속으로 치열한 공천 경쟁이 예상됩니다. 강진원 군수는 행정고시 출신의 관료로 중앙부처와 지방행정에서 근무한 경험을 갖고 있습니다. 재임기간 반값여행 사업 시행 이후 관광객 18% 증가, 지난해 합계 출산율 전국 2위 기록 등 가시적 변화를 이끌었다고 자평하고 있습니다. 전국 최연소 의장을 지낸 김보미 전 강진군 의회 의장은 더민주전국혁신회의 상임대표, 민주당 참 좋은 지방정부 상임위원 등을 맡으며 폭넓은 정당 활동을 경험했습니다. 의회 운영과 민원 해결 중심의 현장 대응력 등을 주요 강점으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오병석 전남대 초빙 교수는 기술고시 출신으로 농림축산식품부에서 농정과 수산식품 관련 행정 업무에 탁월한 경력을 앞세우고 있습니다. 오 교수는 강진에서 초등고등학교를 모두 나온 지역 출신으로 농촌정책국장 재임 당시 강진읍과 칠량면 중심지 활성화 사업을 추진한 바 있습니다. 차영수 전남도 의원은 강진에서 유일하게 도의원 재선을 경험한 지역 정치인으로 지역 예산 확보와 각종 현안의 현장 대응 능력을 강점으로 꼽고 있습니다. 앞서 강진에서 여러 단체 활동을 한 경험이 있어 인적 자원과 조직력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번 강진군수 선거는 야권 후보나 무소속 후보가 현재까지 없어 더불어민주당 경선 결과가 사실상 본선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정통 관료부터 농업 전문가, 정치인까지 각기 다른 색깔의 후보들이 출마를 예고하면서 당내 경선에서 치열한 경쟁이 예상됩니다. hellotv뉴스 장혜원입니다.
지난해 부동산 가격이 특정 지역을 중심으로 크게 오르면서 국내 가구의 자산은 5% 늘었지만 오히려 지역별 불평등은 역대 최고치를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은행과 금융감독원 등이 발표한 2025년 가계금융복지조사를 보면 올해 3월 말 기준 국내 가구당 평균 순자산은 4억 7,144만 원으로 1년 전보다 5% 증가했습니다. 가구당 부채가 4.4% 늘었지만 부동산을 포함한 실무 조산이 5% 가까이 증가하면서 전체 순자산이 확대됐습니다. 순자산 상위 20%의 평균 자산은 13억 3,651만 원으로 하위 20%인 3,890만 원보다 약 45배 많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지역별로는 서울이 8억 3천만 원 정도로 전국 평균보다 48% 많았고 세종 7억 5천만 원, 경기 6억 8천만 원, 전남은 3억 6천만 원으로 가장 낮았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가 최근 언론에서 보도되고 있는 전남 신안의 염전 강제노동 문제와 관련해 인권 침해를 막을 수 있는 구조적인 대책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인권위는 2014년에 주목받았던 염전 강제노동 사태가 올해까지도 반복되고 있다면서 피해자 다수가 지적장애인 등 취약계층인 만큼 폐쇄적인 노동 환경과 사회적 안전망이 부족한 구조적 인권 침해 문제라고 규정했습니다. 그러면서 정부는 문제가 발생할 때마다 실태조사를 약속했지만 반복되는 상황은 근본적인 개선이 미흡했음을 방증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전국 교직원 노동조합 전남지부가 2026년 전남교육청 예산에서 교육부 교육교부금이 감액된 것과 관련해 재정 붕괴 전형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전교조 전남지부는 4일 성명을 내고 내년도 전남교육청 예산안 가운데 교육교부금이 1,130억 원 삭감됐으며 전체 예산 삭감률은 9.1%로 전국에서 가장 높은 수치라고 꼬집었습니다. 그러면서 1조 3천억 원 규모의 안정화기금이 민선 4기에 모두 쓰였고 그로 인한 부담이 학교와 지원청으로 전가되고 있다며 이는 교육행정의 구조적 실패라고 주장했습니다. 전교조 전남지부는 교육청의 재정운용 전반과 기금 집행 내역을 공개하고 학교를 최우선으로 하는 재정원칙을 수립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경기 침체와 고물가, 고금리 여파 속에 순천시가 모든 시민에게 1인당 20만 원의 민생회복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예산 전액을 자체 재원으로 마련해 재정 운영의 성과도 확인할 수 있다는 평가입니다. 서경 기자입니다.
건물 내부 안으로 수백여 개의 상자가 쌓여 있습니다. 한 상자당 1억 원. 다음 주 월요일부터 시민들에게 지급할 순천사랑 상품권 580억 원 어치입니다. 시민들이 지급받기 편리하도록 읍면동 배부를 하기 위해 미리 분류 배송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순천시가 민생안정과 지역 경제 회복을 위해 지급하는 민생회복 지원금. 지급 대상은 11월 7일부터 신청일까지 계속해서 순천에 주소지를 둔 모든 시민으로 1인당 20만 원의 상품권이 지급됩니다. 580억 원 규모의 이번 지원금은 부채 없이 전액 시 자체 재원으로 확보됐습니다. 순천시는 국가정원 등 관광 수입으로 조성된 가든머니와 지방소비세 확대 등으로 세입 기반을 강화했고 불필요한 행사와 형식적 사업을 줄이는 재정 구조조정을 통해 예산을 만들었습니다.
탄핵 정국 그리고 대통령 선거 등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시국이 어수선했습니다. 지역 경제나 전국적으로 경제가 굉장히 침체된 분위기였고 그런 부분을 극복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이번에 지역 경제 활성화 차원에서 특별히 이번에 마련하게 됐습니다.
지원금 신청은 오는 8일부터 26일까지 3주 동안 진행됩니다. 주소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접수하는데 지급 첫 주인 8일부터 12일까지는 출생연도 끝자리 5부제가 적용됩니다. 15일부터는 요일 구분 없이 신청할 수 있고 토요일에도 지급 창구가 운영됩니다. 시민들이 지급받는 종이형 순천사랑 상품권은 오는 8일부터 내년 2월 28일까지 3개월 동안만 쓸 수 있습니다. 연매출 30억 원 미만의 식당이나 카페, 미용실, 전통시장 등 가맹점 13,800여 곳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읍면 지역은 하나로마트도 포함돼 지역 상권 전반에 직접적인 매출 효과가 기대됩니다.
가정경제, 특히 소외계층이라든지 어려운 가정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일단은 예상이 되고 무엇보다도 소상공인을 비롯한 침체된 지역 경제에 큰 활력소가 될 것으로 저희가 기대하고 있습니다.
580억 원 규모의 민생회복지원금 지급을 시작하는 순천시. 이번 지원금이 지역 소비를 다시 움직이는 실질적인 효과로 이어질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hellotv뉴스 서경입니다.
탄소 중립과 지역 균형 성장을 위한 서남권 RE100 산업단지와 기업 유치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4일 전남도청에서 열린 이번 토론회에는 각 분야별 전문가와 환경단체 등이 참여한 가운데 현재 산업전력 수요의 구조적 문제점과 해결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참석자들은 수도권에 과도하게 집중된 산업 전력 수요 구조의 한계를 지적하며 지역의 재생에너지 기반 산업단지를 조성하는 것이 대안이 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정부가 발표한 용인 반도체 국가산단 계획이 전력과 용수 부족을 심화시켜 수도권 집중을 더욱 가속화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면서 재생에너지 여건이 풍부한 지역을 새로운 산업 입지로 활용해야 한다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목포의 소상공인들이 모여 한 해 수고를 격려하고 지역 상권의 경쟁력을 높이자고 다짐했습니다.
목포시 소상공인연합회는 3일 지역 소상공인과 주요 내빈 등 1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2회 목포시 소상공인의 날 기념식을 갖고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한 24명에게 상을 전달한 뒤 지역 상권에 활력을 불어넣는 데 더욱 힘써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최지명 목포 소상공인 연합회장은 기념사에서 소상공인은 지역경제의 뿌리이자 도시 활력의 중심이라며 앞으로도 변화하는 시장 환경에서 흔들리지 않는 경쟁력을 갖출 수 있도록 기반 확보에 더욱 힘쓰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김원이 국회의원이 대표 발의한 지역의사 양성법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김 의원이 대표 발의한 지역의사 양성법은 의대 정원 가운데 일정 비율을 지역의사 선발 전형으로 뽑아 졸업한 뒤 10년 동안 의료 취약지 등 특정 지역에 있는 의료기관에서 의무적으로 복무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김 의원은 목포대와 순천대의 통합의대 신입생 가운데 일부를 지역의사로 선발하면 의료 인력이 절대적으로 부족한 섬이나 산간, 지방도시 등에서 10년 동안 근무할 수 있어 지역 완결적 의료체계를 갖추길 기대한다며 전남 의대 신설을 적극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여수시가 도심 상가와 주거 밀집 지역의 주차난을 해소하기 위해 웅천동과 여서동에 공영주차장을 건립합니다. 새롭게 들어설 웅천동 모전마을 공영주차장은 타워식 2층 62면 규모로, 여서동 로터리 주변 공영주차장은 지평식 55면 규모로 마련될 예정입니다. 여수시는 오는 2026년 7월 준공을 목표로 이달 착공할 방침입니다.
전남도가 고흥에서 친환경 항공기용 전기추진 시스템 평가센터 착공에 들어갔습니다. 전남도는 지난 3일 고흥 국가종합 비행성능시험장에서 평가센터 착공식을 열고 2028년까지 196억 원을 투입해 국내 최초 통합 인증시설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센터는 2차 전지, 전기 동력계, 비행모사, 다축 추력 등 5종 핵심 장비를 갖추고 개발부터 시험, 인증, 표준화까지 원스톱 지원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저희는 언제나 지역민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